또 주님의숲교회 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11장 25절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이 마르다에게 묻고 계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죽어도 산다. 그리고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이다. 이것을 네가 믿느냐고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묻고 계십니다. 오늘 이 질문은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입니다. 예수님은 부활이고 생명이심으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죽어도 살고 그리고 살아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영원히 죽지 아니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셨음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담당하시고 죽임당하신 메시아이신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는 것이죠. 죄가 다 용서함 받고 우리가 죄의 모든 굴레로부터 우리가 해방되는 것을 믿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모든 죄를 안고 십자가에서 죽임당하시고 그리고 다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에게 죽음을 극복하는 놀라운 역사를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서에서 야이로의 딸을, 어린 딸을 살려내십니다. 그리고 죽은 청년을 이 관에 눕혀서 장례식으로 향해 가는 이 청년입니다. 이미 죽은 청년이죠. 이 청년을 이 손에 관에 손을 얹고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고 선포합니다. 일어납니다. 청년이 살아나죠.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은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인데요. 본문의 말씀은 마지막 날의 부활로 이해하고 있는 마르다에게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 놀라운 부활의 사건이 마지막 날에 일어난 사건은 이것은 분명하죠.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의 부활의 놀라운 영광 속에서 새로운 세계로 창조될 것은 분명합니다. 그렇지만 그 놀라운 부활의 영광이 오늘 살아가는 오늘의 현장에서 우리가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 오늘 우리 가운데서 살아날 것입니다. 에스겔 37장은 이 마른 뼈들로 가득한 골짜기입니다. 뼈들이 다 말랐고 죽어서 아무 소망이 없는 이 사망의 골짜기에 에스겔 선지자가 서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변할 때 이 뼈들이 살아납니다. 이 뼈들이 서로 연결되는 역사가 일어나지요. 이 뼈들이 하나하나 연결되어서 어떻게 됩니까? 서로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는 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생기를 향해서 또 대언하죠. 이 생기가 사방에서 불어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고 명령하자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자 그들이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에스겔 37장의 말씀은 이스라엘 공동체를 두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서 70년의 포로 생활 속에서 아무 소망이 없게 됐고 마른 뼈다귀처럼 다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민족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이 민족을 다시 살려내셔 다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데려오신다는 귀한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살아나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하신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이것은 오늘 우리 교회 공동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의 놀라운 체험을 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성도들, 교회 성도들의 연합체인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에 와서 하나 되어서 예배 드리는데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온 성도들이 이 서로가 연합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뼈들이 연결되어서 힘줄, 그리고 거기에 살갗, 또 피부 다 덮여지고 이게 온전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기적의 역사, 이 부활의 역사를 우리가 교회 안에서 누린다는 것입니다.
교회 성도들은 우리가 주 안에서 하나된 연합체입니다. 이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세우신 교회입니다. 온 땅에 있는 교회는 하나의 교회입니다. 하나의 사도적 교회고요. 하나의 보편적 교회고요. 하나의 거룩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 안에 우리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가 어떻게 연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우리 삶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어려움에 직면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게 무엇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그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또 어려움 속에 있습니까? 이 자녀들의 어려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듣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부딪히는 여러 가지 정말 난감하고 이 마른 뼈들과 같이 죽음으로 이게 오는 죽음의 사건처럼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비극적인 것들 앞에서도 우리가 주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입니다. 주여, 내가 무엇을 믿고 또 어떻게 행동해야 됩니까? 우리가 무엇을 믿고 어떻게 순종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될 말씀은 믿음과 순종이죠. 믿음과 실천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드려야 할 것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그리고 그 명령 따라서 우리가 실천하는 것, 여기까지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듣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에 구체적으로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 삶의 어려운 것들, 우리 삶의 난감한 것들, 우리 삶에 죽어 있다고 생각하는 그 구체적인 것들, 우리가 마른 뼈와 같은 것들을 두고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명령을 기다리십니다. 주님이 마른 뼈를 두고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제가 이 난감한 속에서 무엇을 믿어야 되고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순종해야 됩니까? 우리가 믿음과 순종의 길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난감케 하고 우리를 정말 이 마른 뼈다귀처럼 죽음의 뼈다귀처럼 우리를 정말 다 해체시킬 것 같은 이 지악의 엄청난 사건 앞에서도 우리가 주 앞에 나가서 십자가 붙들고 예수 그리스도의 죄 용서함을 선포하고 예수 안에서 너의 죄가 용서되었노라. 예수 안에서 너의 죄가 깨끗하게 되었노라. 예수 안에서 너가 거룩한 백성이 되었노라. 우리가 선포하고 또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의 보혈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죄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제 용서함의 은혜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용서의 은혜, 사죄의 은혜를 선포하고 또 선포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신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동행하신다. 동행하신 하나님이 너를 붙들고 계신다. 동행하시는 하나님이 너의 생명을 붙잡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의 피난처가 되신다. 우리가 이렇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살아계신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성령 안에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을 향해서 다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마른 뼈처럼 사방에서 죽음의 골짜기에서 뒹굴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죽어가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합시다. 너는 너의 죄가 다 용서함 받았다. 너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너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너는 하나님의 딸이다. 예수 안에서 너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졌다. 하나님이 너를 용납하신다. 우리가 선포하고 또 선포합시다. 마른 뼈와 같은 수많은 사람들 향해서 우리가 선포하고 선포합시다. 우리 삶에 마른 뼈처럼 해골처럼 죽어가는 골짜기로 가득 찼다고 생각되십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의 보혈의 능력을 선포합시다. 예수의 부활의 능력을 선포합시다. 뼈다귀처럼 가득한 해골 골짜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을 선포합시다. 하나님의 생명의 복음을 선포합시다. 이 말씀대로 선포하고 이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고 확신하고 우리가 마른 뼈와 같은 죽음의 현실을 향해서 오늘 또 우리가 선지자 예수의 선지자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생명의 말씀을 이 땅에 선포합시다. 온교회여 선포합시다. 온성도여 선포합시다. 죽어가는 수많은 지체를 향해서 선포하고 뼈다귀처럼 뒹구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선포하고 우리가 그렇게 믿고 확신하고 그리고 믿고 선포하는 그 속에 하나님의 연합체로서 이 교회가 왕성하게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연결되고 연합되고 중보기도하는 속에서 이 교회 공동체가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생기가 이 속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의 생기가 이 교회 공동체에 들어와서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님의 군대로 일으켜 세우실 것입니다. 출애굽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군대로 그 백성들을 일으켜 세웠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직면하는 이 삶의 현장에서 교회 모든 성도들이 어떻게 보면은 죽은 뼈다귀처럼 뒹구는 것 같지만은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선포하고 그 명령대로 될 것을 믿고 그리고 성령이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이 공동체가 연합하고 성령 안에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는 기적의 골짜기가 바로 이 김포 골짜기가 될 것을 확신하고 오늘도 우리가 그 에스겔 37장 선지자처럼 선포합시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선포하셨습니다. 죽음을 이기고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우리가 부활의 복음을 선포합시다. 온 땅을 향해 선포합시다. 죽어가는 수많은 지체들을 향해서 선포합시다. 반드시 살아날 것이다. 반드시 마른 뼈가 살아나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 우주적 몸 안에 연합되고 연결되어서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군대로 일어나서 이 땅을 향해서 하나님의 군대로 걸어가게 되는 위대한 역사가 반드시 펼쳐질 것이다. 우리가 이 믿음으로 이 말씀으로 우리가 선포하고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복된 교회가 되도록 오늘도 주 앞에서 믿고 순종의 걸음을 걸어가시는 복된 여러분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서 걸어갑니다. 부활의 주님을 믿고 마른 뼈처럼 뒹구는 이 골짜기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맛보게 하시고 우리가 죽어가는 수많은 사람들을 향해서 복음을 선포하고 예수 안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경험하는 놀라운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